안녕하세요. 노가리샘의 삼삼한 삼 분썰 정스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밥 안 먹는 아이 <laughs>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학교에 있을 때 어, 저의 마음을 많이 썩인 아이가 한 명 있었어요. 그 아이는 점심시간마다 사라져요. 그래서 저 맨날 찾으러 다녔어요. 그래서 아이도 자주 점심 굶었고 저도 점심 많이 굶었어요. 혹시 우리 아이, 집 아이 학원 간다고 해놓고 소위 땡땡이? 예, 친 적 있지요. 방과 후 수업 간다고 하고 운동장에서 계속 놀다가 어, 방과 후 선생님한테 저한테만 이제 전화 오는 경우도 학교에서 종종 봤었는데요. 저 실은 알아낸 사실 하나가 있어요. 그 아이들 배 안 고파요. 그 아이들 음, 학원 안 가고 싶어요. 방과 후 수업 끊어달라고 하긴 했는데 가기 싫을 때 있어요. 음, 알아낸 사실이 무엇이냐면요. 아이 마음마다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충분히 사랑을 받아야 마음이 든든해지는 그 사랑 자리도 있고, 그리고 친구들한테 인기도 좀 많았으면 좋겠고 주목받았으면 좋겠고 그런 음, 인정 자리, 친구 자리도 있고, 물론 음, 엄마 자리, 아빠 자리도 있지요. 근데 이제 그 마음에 그 특정 자리가 비어 있으면 음, 밥 먹을 때 밥을 안 먹고, 그리고 학원을 가야 하는데 수시로 종종 빠지고, 밤늦도록 이제 친구를 만나러 다니고, 이제 엄마나 선생님이 <laughs> 싫어하는 바로 그 행동을 계속적으로 하게 되는 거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제가 그 맨날 잔소리에도 바뀌지 않고 맨날 점심 먹 때마다 찾으러 다녀도 늘상 없어지는 그 아이를 보고 음, 어떤 해결 방법을 찾았냐면요. 첫째, 같이 공유해요. 아이 마음을 살펴줍시다. 우리 집에 있는 우리 꼬마 애기 사랑 자리가 부족하면 그 자리를 채워주고, 그리고 음, 우리 학교에 있는 그 아이 인정 욕구가 너무나 강한 아이인데 비교하고 질타만 했다면 그 인정 욕구, 그 인정 자리를 채워주는 거지요. 음, 친구가 너무나 보고 싶고 공원에서 이야기 나누고 싶고 친구랑 놀고 싶고 그게 좋은 아이에겐 친구 자리를 또 허용을 해주는 것이고요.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음, 이제 우리 얘기 그만하고 아이 이야기 들어보도록 해요. 우리는 하지 마라, 뭐 해라 이거 되게 많이 하는데, 아이가 하기 싫은 거, 아이가 하고 싶은 거, 그 얘기를 이제 듣는 거, 우리가 그 자세가 필요한 것 같고요. 들어봐서 굳이 안 될 거 없고 뭐 해도 <laughs> 괜찮겠고 할 수 있는 거 해줄 수 있는 거라면 그 뜻대로 한번 들어줘 봐요.
그리고 셋째로 어, 무조건 해야 되는 말, 제일 먼저 꺼내야 되는 말은 미안해. 미안해 서희야. 미안해 은혁아. 그리고 아이 마음, 아니 엄마 마음, 선생님 마음, 아빠 마음이 조금 더 열리고 허용되면 미안하다고 하고 안아주고 손으로 등도 조금 이렇게 꼭 눌러주고 쓰다듬어주기. 예, 그거. 이게 포옹당했을 때, 내가 그리고 포옹했을 때, 당했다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 안겼을 때 그게 아주 짧은 시간 말고 조금 더 길게 가면 마음이 되게 많이 풀리고 좋더라고요. 그때 미안하다고 말해주고 아이 마음 챙겨줘 봅시다. 그래서 아이고, 음, 오늘도 만약에 특정 행동으로 엄마를, 선생님을 성질나게 하고 <laughs> 짜증나게 하고 그 행동이 고쳐지지 않는다면 세 가지 기억해봐요. 우리 아이 마음 살피기, 아이 말 들어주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안해 먼저 말하기. 바이바이.